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에 입성을 했습니다. 진짜 라스베가스인 만큼 딱 오자마자 바로 카지노였고, 저 호텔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 카지노를 뚫고 가야 했습니다. 뭐 게임은 제가 뭐 직업이 직업이기 때문에 하지는 않겠지만 도박은 나쁜 거예요. 응?
형사팀에 있을 때 도박죄 검거를 몇 차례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봤습니다. 도박은 위험합니다.
진짜 이 카지노의 도시처럼 모든 호텔들 지하에는 이렇게 카지노들이 있고 24시간 운영되며 앉아있기만 하면 그냥 술을 무료로 갖다 준답니다. 뭐 위스키든 맥주든 뭐 와인이든 술을 무료로 갖다 준다고 하네요. 일로 걸어갈까? 와, 라스베가스의 도시. 딱 봐도 진짜 이런 네온 사인들, 화려한 네온 사인들과 나는 카지노다 하고 이름부터 그냥 카지노인 곳. 바로 이곳이 라스베가스입니다. 저희는 근데 여기 뭐 도박을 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내일 이제 그랜드 캐년을 가야 되는데 그랜드 캐년 가기 위해서 여기서 묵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오후 6시 30분인데 내일 00시, 새벽 00시에 이제 투어를 떠납니다. 그랜드 캐년으로. 뭐 엄청 먼가 봐요. 그리고 여기까지 와야 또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LA랑 라스베가스랑 같은 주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네바다 주고 LA는 캘리포니아 주고, 그래서 주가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엄청 이제 가까운 곳은 아닙니다. 여기서 뭐 차 타고 5시간 정도 거리면 가까울 수는 있겠지만 한국인이 체감하기에는 그렇게 가까운 곳은 아니었다는 거. 저희는 지금 이제 라스베가스 음식 거리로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음식 코너들이 다 있고 굉장히 맛집들이 많다고 합니다. 야, 진짜 그 LA에서도 이렇게 으리으리한 건물들을 많이 못 봤었는데 여기는 그냥 진짜 여긴 라스베가스다 막 이러는 엄청 화려하게 해놔가지고 이런 풍경을 봤을 때도 너무 큰 재미가 있고, 여기에 50만 개의 객실이 있다고 해요, 라스베가스에. 근데 단 한 번도 매진이 된 적이 없었는데 4년 전인가 이제 BTS가 와서 공연을 했을 때 일주일 동안 매진이 됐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미국인들이 휴가 장소로 많이 찾는 그런 도시라고 하네요. 단순히 그냥 도박의 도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곳은 아닐 것 같습니다.
저기 나가보자.
길에 쓰러져 계신 분들도 많았는데 카지노를 하다가 혈압이 올라 구급차 실려 가시는 것도 여러 번 봤습니다.
굉장히 광란의 도시일 것 같은데 또 생각보다 되게 점잖은 도시인 것 같기도 해요. 이런 방방 뜨는 분위기에 비해 사람들 표정들이 전부 좀 차분하고, 야, 무슨 나이트클럽처럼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해놨네요. 걸어다니는데 중간중간 볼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이제 눈 뜨고만 있어도 그냥 재밌네요. 이 건물은 얼마나 화려할까, 이 건물은 얼마나 더 화려할까, 이런 느낌들을 볼 수가 있어서. 저게 분수대인 것 같은데?
반대로 왔다.
어?
정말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걸어가면 되지. 이게 분수대 아니야?
어? 아닌데?
이건 뭐야? 이것도 그냥 호텔인가 보네.
어?
진짜 불인가? 진짜 불 같은데?
진짜 같아. 안 뜨거우니까 가짜 아니야?
야, 여기도 맛있겠다. 힐스 키친. 여기 있네, 여기 고든 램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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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러네, 여기네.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얼마야?
고든 램지가 운영하는 힐스 키친인데, 저희도 여기서 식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좀 알아봤는데 둘이 먹으면
인당 수십만 원대라 포기했습니다.
라스베가스 분수쇼입니다. 야, 이거 보고 싶어갖고 아까부터. 와, 배경 잘 나오게. 라스베가스. 여긴 프랑스 파리일까요? 라스베가스일까요?
파리 느낌으로 만든 카지노에 있는 식당에 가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천장이 뚫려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여기 조경 잘 해놨다. 무슨 마을 들어온 것 같고 천장이 뚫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잘 들어왔네.
프랑스 마을처럼 이렇게 꾸며놨네요. 여기는 약간 컨셉 자체가 프랑스네. 아예 그냥. 아니면 약간 이탈리아 같은.
여기다.
저희는 프랑스 음식을 먹기 위해서 모나미 가비라는 음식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분위기가 약간 진짜 프랑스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곳입니다.
너무 예쁘다.
고급 레스토랑 느낌이 나네요. 저희는 바깥 자리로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바깥 자리를 골랐습니다. 아, 분수쇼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군요. 와, 사람이 많네요. 식사를 분수쇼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야, 너무 감성 충만한 식당인데요.
라스베가스 여행 다음 편에서 계속.